열왕기7장. 솔로몬이 궁전을 짓다. 솔로몬이 13해에 걸쳐 자기 궁전을 짓고 궁전 전체를 마무리하였다. 그는 또 레바논 수풀궁을 지었는데 그 길이가 100암마이고 너비가 50암마이며 높이가 30암마였다. 넉줄로 된 향백나무 기둥 위에다가 향백나무 서까래를 얹고 한 줄에 15개씩 45개의 기둥 위에 세운 겹방들을 향백나무로 덮었다. 네모난 창틀을 석줄로 되어 있고 석줄 창문은 저마다 마주 보았다. 모든 문과 문설주는 네모꼴이고 석줄 창문은 저마다 마주 보았다. 그는 기둥 별실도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50암마이고 너비는 30암마였다. 앞쪽에는 기둥들로 현관이 마련되었고 기둥들 앞에는 창이 있었다. 또 판결을 내리는 왕좌 별실 곧 재판별실도 지었는데 이 재판별실은 바닥 전체를 향백나무로 깔았다. 그는 별실 뒤쪽 다른 뜰이 자기가 살 집을 같은 모양으로 지었다. 솔로몬은 또 그가 아내로 맞아들인 파라오의 딸에게도 이 별실과 같은 집을 지어주었다. 이 모든 것이 치수가 맞게 앞뒤를 톱으로 자른 값진 돌들로 만들어졌다. 기초에서 갓돌에까지 또 바깥쪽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졌다. 기초는 10암마짜리와 8암마짜리의 값진 큰 돌로 놓였다. 그리고 그 위는 치수가 맞게 다듬은 값진 돌과 향백나무로 꾸몄다. 큰 뜰의 사방은 다듬은 돌 3켜와 향백나무 서까래 한 켜로 둘러치고 주님의 집 안뜰과 그 집 현관도 그와 같이 둘러쳤다. 청동 기술공 히람을 데려오다. 솔로몬 임금은 사람을 보내어 티로에서 히람을 데려왔다. 히람은 납달리 지파에 속한 한 과부의 아들로 그의 아버지는 티로 사람으로서 청동 기술공이었다. 히람은 청동을 다루는 온갖 일에 뛰어난 지혜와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솔로몬 임금에게 와서 그의 일을 도맡아 하였다. 청동 기둥. 그가 청동을 부어 기둥을 둘을 만들었다. 한 기둥의 높이는 18암마이고 다른 둘레는 12암마짜리 두 줄로 잴 수 있었는데 다른 기둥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또 청동을 녹여 기둥 꼭대기에 얹을 기둥머리 두 개를 만들었다. 한 기둥머리의 높이는 5암마, 다른 기둥의 머리 높이도 5암마였다.
그 다음 기둥 꼭대기에 있는 기둥머리를 꾸미려고 격자무늬 그물과 사슬 모양 고리를 만들었다. 한 기둥머리에도 그물을, 다른 기둥머리에도 그물을 만들었다. 그리고 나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기둥머리를 덮을 그물 하나에 12줄로 돌아가며 석류를 달아놓았다. 다른 기둥머리에도 같은 식으로 하였다. 현관 기둥 꼭대기에 기둥머리는 나리꽃 모양으로 높이가 4암마였다. 두 기둥 위에 곧 그물 곁 돌출부 위에 기둥머리가 얹혀 있었다. 둘째 기둥머리에는 석류 200개가 줄을 지어 돌아가며 달렸다. 그는 성서 현관에 기둥을 세우고 오른쪽에 세운 기둥의 이름은 야킨이라 하고 왼쪽에 세운 기둥의 이름을 보아스라고 하였다. 그가 기둥 꼭대기에 나리꽃 모양으로 만든 것을 얹으니 이로써 기둥을 세우는 일이 끝났다. 청동 바다 모형. 그 다음에 그는 청동을 부어 바다 모형을 만들었다. 이 둥근 바다는 한 가장자리에서 다른 가장자리까지 지름이 10암마, 높이는 5암마, 둘레는 30암마였다. 그 가장자리 아래에 돌아가면서 10암마 되는 조롱박들이 바다를 둘러쌌다. 이 조롱박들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만든 것이었다. 이렇게 바다는 황소 12마리 위에 얹혀 있었는데 세 마리는 북쪽을, 세 마리는 서쪽을, 세 마리는 남쪽을, 세 마리는 동쪽을 바라보았다. 바다는 황소를 위하여 올려져 있고 황소들은 모두 엉덩이를 안쪽으로 향하였다. 바다의 두께는 한 테파이며 그 가장자리는 나리꽃 모양으로 된 잔의 가장자리처럼 만들어졌다. 이 바다에 물 2000밧을 담을 수 있었다. 받침대. 그는 또 청동으로 받침대 10개를 만들었다. 각 받침대는 길이가 4암마, 너비가 4암마, 높이가 3암마였다. 그 구조는 이러하다. 받침대에는 널판지대가 있었는데 그 널판지는 틀 사이에 끼어 있었다. 틀 사이에 끼인 널판지에는 사자와 황소와 그룹들이 그려져 있고 사자와 황소 위에 틀에는 빗살무늬 화환들이 새겨져 있었다. 받침대에는 저마다 청동 바퀴 4개와 청동 바퀴 축이 있었고 네 귀통에는 물두멍을 괴는 고임대들을 달았다. 그 고임대들은 청동을 부어 만들었는데 저마다 그 옆쪽으로 화환이 새겨져 있었다. 고임대 아가리는 받침대 머리 부분 안 틀에서 위쪽으로 한 암마 자리에 있었다. 이 아가리는 둥글게 테 모양으로 만들어졌는데 한 암마 반 자리에 있었다. 아가리에는 무늬가 새겨져 있었는데 그 아가리의 판들은 둥글지 않고 네모졌다. 네 바퀴는 널판지 아래에 있었는데 바퀴 축은 받침대에 연결되어 바퀴 하나의 높이가 한 암마 반이었다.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와 같았으며 축과 테와 바퀴살과 축을 감싸는 통들은 모두 녹여 부은 것이었다. 받침대마다 네 구퉁이에는 고임대가 4개 있었는데 고임대는 받침대와 하나를 이루었다. 받침대의 꼭대기에는 반 암마 높이의 둥근 테두리가 있고 또 받침대 꼭대기에서는 버팀대와 널판지들이 받침대와 같이 하나를 이루었다. 그는 버팀대 겉면과 널판지 위 빈자리마다 거룹들과 사자들과 야자나무들을 새겼으며 그 거룹에는 화환을 새겼다. 그는 이런 식으로 받침대 10개를 만들었는데 모두 같은 치수와 같은 형태로 하나하나 부어 만들었다. 그 밖에 청동기물. 또 그는 청동으로 물두멍 10개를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물 40밧을 담을 수 있었다. 물두멍 하나의 지름은 4암마이고 받침대 10개의 물두멍 하나씩을 얹어 놓았다. 받침대 5개는 주님의 집 오른쪽에 또 5개는 집 왼쪽에 놓아두었고 바다 모형은 집의 오른편 남동쪽에 두었다. 성전 기물. 히람은 또 냄비와 삽과 쟁반을 만들었다. 이렇게 히람은 솔로몬 임금을 위하여 주님의 집을 짓는 일을 모두 마쳤다. 두 개의 기둥과 두 개의 기둥 꼭대기에는 둥근 기둥머리, 그 기둥 꼭대기에는 둥근 두 기둥머리에 씌울 두 그물, 그 두 그물에 달릴 석류들, 곧 기둥 꼭대기에 두 둥근 두 기둥머리에 씌울 각 그물에 달린 석류 두 줄 400개, 받침대 10개와 그 받침대 위에 얹을 물두멍 10개, 바다 모형 하나에 그것을 받칠 황소 12마리, 냄비와 삽과 쟁반들. 히람이 솔로몬 임금을 위하여 만든 주님의 집의 이 기물들은 모두 윤이 나는 청동으로 된 것들이었다. 임금은 요르단 평야 수곳 차르탄 사이의 진흙바닥에서 그것들을 부어 만들었다. 솔로몬은 이 모든 기물들을 달아보지 않았는데 그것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청동의 무게는 아무도 모른다. 솔로몬은 또 주님의 집에 있는 온갖 기물을 만들었다. 금 제단과 제사빵을 차려놓는 금상, 안쪽 성소 앞에 오른쪽에 5개 왼쪽에 5개씩 두는 순금 등잔대들, 금으로 만든 꽃장식과 등잔대와 부집게들, 순금으로 된 잔과 불똥가위와 쟁반과 향접시와 불똥접시들, 집의 가장 깊숙한 지성소의 문과 성소의 문에 다는 금 돌쩌귀들이 그 기물들이다. 이렇게 하여 솔로몬은 임금이 시행한 주님의 집 공사가 모두 끝났다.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 다윗이 봉헌한 물건들 곧 은과 금과 기물들을 가져다가 주님의 집 창고에 넣어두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받으소서.